나 상민이는 오랜만에 이렇게 서울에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드디어 이렇게 난 드디어 이렇게 지하철 여행을 마음껏 해보네.
내리실
이쪽입니다.
방화, 하남 마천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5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Next stop is 영등포구 office. 영등포구 office. It is on the right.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5.
항공교육의 중심 한국특성화교육기관 아세아 한국직업전문학교는 이번 역 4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일단 5호선을 더 타러 가볼까? 아히히히뜨. 히히뜨. 뚜루루루. 양. 난 드디어 이렇게 난 이번엔 영등포구역, 여기 영등포구청에 와봤네. 여기서 이제 또 충전할 만한 곳 찾아보자. 뚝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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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뚝. 아, 난 이번엔 여기 영등포구청역에 내려왔어. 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뚜뚜. 지금
지금 당산역
방향으로 가는 순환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내선 The Inner Circle Train for
당산.
is approaching. 승객 여러분께서는 내리는 사람이 모두 하차한 다음 안전하게 승차하시기 바랍니다.
서울교통공사. 여기 난 드디어 이렇게 영등포구청역 저 문래역에서 나 순환열차를 타갖고 난 드디어 이렇게 영등포구청역에 한번 내려봤어. 자, 다친다.
똑똑똑똑 똑똑똑똑 똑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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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똑. 아, 나 상민이는 이번에 나는 여기 영등포구청역이라는 역에 와봤어. 난 저 한정거장 조금 전에 그 문래역에서 이 순환열차를 한 대를 타갖고 난 드디어 이렇게 난 다음 역이 영등포구청역에 한번 내려봤네. 그래, 내가 요즘 내가 얼마나 바빠가지고 이렇게 지하철 여행 할 수 있는 기회도 많지 않았는데 이렇게 실컷 타고 난 이렇게 이왕 이렇게 왔는데 실컷 타봐야지. 또 언제 내가 또 여기 올라와서 지하철 여행 할 수 있는 기회가 또 언제 생길지 모르는데. 아, 나 상민이는 이번에 다음 정 여기 이렇게 오순도 할수 있는, 환승할 수 있는 여기 영등포구청역에 한번 와봤어. 그래, 나 상민이가 또 언제 서울 나와갖고 이렇게 지하철 탈 수 있는 기회가 또 언제 오겠어. 이렇게 올라왔을 때 실컷 타는 것이 나 상민이한테는 좋은 거야. 그리고 내가 이렇게 지하철 여행 해보고 싶은 것도 얼마나 굴뚝 같았는데.